Circular Quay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Harbour Jet이라는 배를 탈 거고요. 지금 일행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출연자는 조금 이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디에요? 어디? 아니, 어디 있어? 알파카는 어디 있어요? 어, 동상, 동상 여기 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출연자입니다. 네, 뜨거운 박두.
저기 움직이는 동상분이 움직이고 계세요.
저기, 어, 너무 아름답네요. 여기 정말. 야, 두 번째 출연자. 아, 세 번째. 자, 오늘,
거 아니야, 반응이? 유튜버 같네 진짜.
오늘 가는 겁니다. 준비됐어요?
네, 됐죠, 됐죠.
우비 가져왔어요?
왜?
<laughs> 이거 봤어?
보여주는 거 아니야? 뭐? 아, 아, 봤어.
알파카는 어딨어요?
봤지.
아.
He's got his own Instagram page, so. What's your name? Hefner.
아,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 미쳤다. 이거 보드 타야 될 날씨야.
야, 수야, 너 이래서 한국 가겠냐?
젖어도 금방 마른다고.
어, 사실 오늘도 수 송별회인가요? 저 다섯 번째인데, 그럼.
계속 해야 돼.
아, 언제 가나?
백오십 번.
지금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좀 해요.
그쵸, 그쵸. 너무, 나 이번 주 내내 만난 것 같은데, 쌤? 계속? 계속 송별회.
어, 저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가 선착장입니다, 여러분.
What name?
아, 내, 내 걸로 했나?
내 걸로 했어.
지힐림?
Um, yep. Four four.
예.
Yay! You're here.
예.
Ladies, you're all fit and healthy? No neck problems, no back problems, no, no recent surgery.
어.
No.
No one's pregnant.
No.
Lucky. Very lucky.
<laughs>
All right, guys. Purely because put a seatbelt around your, your waist, okay? So if you're pregnant, it will hurt your baby.
데이트가 몇이에요?
Oh, I'll give you the date, just your first name, your last name, and just sign the middle. I'll do the rest for you. Hey, guys, ladies, five minutes, we'll call you downstairs, okay?
없네요.
So don't go too far.
Okay, thank you.
All done.
와. 왜냐면 이런 거 사진을 확인하면 귀여워. <laughs>
와, 저겁니다, 저거. 우리 이거 탑니다.
재밌겠다. 오, 재밌겠다. 너무 많이 젖었잖아, 저거.
우리가 흥분 상태.
아까 우리가 젖고 싶다 이래놓고. 아니, 너무 젖었는데? 아니, 치수차 뭐 머리카락 젖고
이걸 사야 되나?
앞에 타야 돼. 오케이, 오케이.
강추!
강추, 강추!
별표 몇 개?
백오십 개!
별표 몇 개?
이백 개. <laughs> 삼백 개.
받, 받고 두 개 더.
예! 어머. 아니, 여기란데 건물 없나? 너 어디 가고, 뭐 하고 있어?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아니면 트램역도 있잖아.
바지가, 바지가 다 젖었고요.
좀 이따가 좀만 참을 수 있으면.
어, 선생님 검정색 티 안 난다.
어.
이분은 거의 아프시고요.
진짜 많이 젖었어.
여기는 바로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페라 하우스 처음 봤을 때 어땠어요? 좀 누랬죠?
생각보다 안 이뻤어. 맨 처음에 봤을 때. 맞아, 맞아. 근데 밤이 이쁘지 않나?
오페라는 어 그리고 비비드 할 때가 이뻐요.
하버브릿지도 조금 더 이뻤으면 좋겠어.
어떻게 더?
조명이, 조명이.
아, 밤에?
밤에 조명이 별로 없어.
맞아. 근데 루나파크가 그래서 빛남.
맞아, 루나파크가 더 이뻐.
뭐 이런 데 근처에서 맥주 하나 때릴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cheers. Cheers. 아, 너무 카메라 너무.
진짜.
엠지, 엠지. 저 이거 쓸 겁니다.
엠지! 쌤, 일로 가봐요. 일로 가보자. 가는 겨, 건배, 건배. 짠, 짜란, 짠, 짠, 짠.
다음 장소로 이동합시다.
일 받으셨네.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 오, 완전 쌤 좀만 좀만 위로 올리면 오페라 어.
오페라 바에 대한 한 줄평을 듣겠습니다. 자, 에리 씨 먼저.
<laughs>
오케이, 나 진짜 많이 가린 스타일이어가지고요. 왕언니 먼저 해주세요.
맞아, 언니부터.
오페라 하우스의, 오페라 바의 한 줄.
하버브릿지도 볼 수 있고 오페라하우스도 볼 수 있어서 굉장한 곳 같습니다. 꼭 오세요.
네.
오페라 바는 시드니의 얼굴이죠.
<laughs> 얼굴.
이것은 아마 흑역사가 될 것 같고요.
흑역사.
오페라는 잘생긴 알바생들도 많고 맛있어.
잘생긴 알바생 많아.
제가 생각하는 오페라 바는 가격이 좀 비싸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근데 view.
view가 맞아.
View가 제일 중요해요. 좀 경치 좋은 데서 맥주 한잔 하고 싶다 하면 오페라 바. 근데 한 맥주 한 십이 불 정도 했던 것 같아가지고 싼 편은 아니에요.
맥주가 십이 불이에요?
네, 오늘 먹었던 게 십이 불 정도? 네, 그래서 한 별점 한 삼 점 오 점, 사 점, 사 점 정도 드리겠습니다.
사 점? 사 점 오 주면 안 됩니까? 사 점 만점에?
네, 사 점 드릴게요.
<laughs> 많이 줬네요. 많이 준 거야?
오케이, 그러면 사 점 합의하신 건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보트 이백 점 아니야? 숙일수록 숙일수록 뭐야?
지금 이렇게.
숙일수록 성의껏 찍어주는 거야? 나 뭐? 와, 나 좀 잘 찍은 거 같아.
아니, 아까 opera house 바에 가면 멋있는 알바생들도 많고 이러더니 막 <laughs> 진짜 이미지 관리 쩔었다 너.
이미지 관리한다 너.
와, 근데 Circular Quay는 이런 게 많아서 좋은 것 같아.
와, 이거 어떻게 그리지? 이야.
어, 이거 우리 탄 거 아니야?
어, 우리 탄 거 있다. 어, 우리 탄 거 찍고 싶어.
우리를 보고 그리셨네.
진짜 머리.
네? 아니, 지금 우버 타고 더스타 건물에 도착했고요. 저희가 가는 데가 어디예요?
오지 마요.
고지마. 봉구스
왜? 밥버거가 아니라? 고지마? 밥버거.
공사하는데?
왜? 그게 맞아요? 이렇게 예쁘다고 밥버거 받은 거야?
아, 그럼 밥버거가 아니라고.
받았어.
헐. 안녕.
이제 저희는 달링하버 갑시다.
응. 예.
달링하버 가서 어디 가는?
저희는 달링하버 갑시다.
응. 예.
저희는 달링하버 갑시다.
응. 예.
달링하버 가서 어디 가는 거죠?
달링하버 갑시다.
갑시다. 이따 갑시다.
찌릿.
<laughs> 예쁘네. 달링하버에서도 맥주 먹으면 좋은데.
우와, 여기 이쁘다.
여기 밤에 진짜 예쁜 것 같아.
저기 크라운 카지노 공사 중이라고 저기.
어디요?
저기 보이냐고 저기 공사 중인 거.
새로 생기는 거야?
어.
어떡하지도 생겨? 아, 대박이다.
응, 매번 커. 왜?
이거 봐요.
와.
달링하버입니다.
여기 왜, 매, 야, 오렌지라고 양조장 맥주 마시는 데 있다고.
근데 쌤, 쌤 카메라가 더 예뻐.
어?
이것보다 이게 더 예뻐.
진짜 예쁘지?
응.
Oh my god. 너무 이쁜데요?
아.
네, 저랑.
정말.
I might lose my mind.
오세요.
Waking when the sun's down, riding all these highs, waiting for the calm down. Walk these
할 때마다 예쁘냐? 근데 달링하버 오랜만에 오나?
와.
왜 이렇게 예쁘지?
달링하버, 역시 달링하버죠?
진짜 예쁘다.
전 낮엔 Circular Quay 예쁘다고 생각하고 밤엔 달링하버 예쁘다고 생각해요.
음, 맞아, 맞아. 조명 때문에.
네. <gasps> 다시 라라랜드 찍어야겠는데?
아, <laughs> 와.
지금 봐봐.
이게, 와, 쌤 진짜 찍었었어야지. 사라지면서.
나 너무 슬프다. 이제 이틀 남았어.
그니까 너무 짧게 남았다.
진짜 일로 와서 네가 찍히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
아, 여러분들을 담아주고 싶은 저의 자그마한 마음.
아, 저 여기 계속 담기고 있어.
들리시나요, 제 마음이?
어떡할 건데?
에리는 에리한테 핸디캡을 줘야 돼요.
그럼 십, 점수 줄게. 이십 점?
한 칠십 정도?
이십 점 깔아줘요, 그러면은.
그럼 이십 점 주고 뭐, 뭐 찍는 건지 제가 모르겠어.
이십 점이면 돼? 브이로그 하시는 거예요, 쌤?
아니, 그냥 일상을 담고 싶어서요.
아, 이제 와서?
저 이제 떠나니까.
<laughs> 이제 와서?
어, 잘 나온다, 엄청.
여기 왜 더 이쁜데? 여기가 더 이쁜데?
찍으면서 가야겠다.
엄청 이쁘잖아, 여기가.
그쵸?
네, 아, 동영상인가요?
배고파요.
동영상인가요?
아, 말씀해 주시지.
저희 지금 밥 버거 먹으러 가요.
아니에요. 볼링 실수 좀 해주세요.
아, <laughs> 죄송해요.
<laughs>
배고파요?
죄송해요.
배고파요?
아, 요즘 조금, 아, 괜찮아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안녕.
갈매기 뭐 먹어?
칩트, 칩트, 칩트!
귀여워. <laughs> 귀여워. 분위기가 좋네. 오늘 불금이잖아, 금요일.
아, 맞다, 맞다.
뭐 막 공연하는 거 보면서 이런 막 맥주 먹어도 좋을 것 같아. 야외에서.
시켰나 모르겠네.
원래 다녔구나. 먼저 가나요?
엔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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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리 없다! 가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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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켜져 있어. 계속 켜.
이제 하나, 둘, 셋.
구독, 구독해야 되는 거 아니야?
구독, 좋아요 눌러줘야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차! 알림 설정까지. 해야지. 코멘트도 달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말씀하세요.
귓속말 하세요, 쌤?
코멘트도 달아달라고 댓글도 달아.
코멘트도 달아주세요.
<laughs> 안녕. 저 코트가 탐난다.
밟을 때 안 했다.
안 해, 하지. 어차피 어차피 얼굴 안 보여.
스케이트 선수인 줄.
얼굴 보이나?
왜?
아, 끝.
아, 맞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코멘트도.
아하!
<laughs>
알람 설정까지.